과연 어느 팀이 가을의 전설 주인공에 합류할 수 있을지 두산 베어스와 한화 이글스의 플레이오프 2차전 경기입니다. 자, 선공에 들어갈 한화의 타수입니다. 어제 라인업이랑 똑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한화이글스 초반에 선취 득점을 어떻게 빼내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예. 오늘 2차전 두산 랜들 선수가 선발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홍성흔 선수가 선발 출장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랜들이 12승 8패 3.12의 평균 자책점, 정민철은 12승 5패 2.9의 평균 자책점. 자, 유격수 쪽 빠졌습니다. 중격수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자, 선두타자 출루하는 한 1루에는 고동진. 자, 강공입니다. 자, 좌측 안타 됐습니다. 좌측 안타. 5구. 자, 바운드 크게 찍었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2루에 포스아웃. 1루에 아웃됩니다.
병살이에요.
아, 이런 수비가 나오는군요.
야,
홈런 3개를 기록했습니다. 자, 헛스윙 스트라이크. 잔루 1루와 3루 냈습니다. 자, 우측에 쭉 봤습니다. 자, 우익수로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갈 듯, 넘어갈 듯. 자, 폴대 맞았어요. 홈런! 자, 솔로 홈런!
대단합니다.
담장 폴대를 맞았습니다.
이 정도로 지금 선수들의 집중력이 좋다는 걸 입증이 되는데 추가점을 냈거든요.
네. 네. 삼진입니다. 이번에 한가운데 들어왔습니다. 자, 좌측에 좌익수 앞에 안타 됐습니다. 자, 주자 스타트했습니다. 자, 헛스윙 삼진, 도루는 2루에 성공입니다. 김동준은 바운드볼 헛스윙. 자, 몸쪽. 자, 약간 빠졌어요.
자, 마지막에는 붙였는데 노림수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거든요.
네. 네, 슬로우 커브 유격수 정면입니다.
자,
자, 유격수 잡아서 2루에 포스아웃. 잔루 1루와 2루 두산의 1회 말 공격 끝났습니다. 자, 이영우 투스트라이크 두볼. 자, 중견수 쪽에 안타 됐습니다. 아, 오늘 좌타자가 잘 치네요.
그렇죠.
네, 투스트라이크 풀카운트입니다.
마지막 대회고.
자, 주자 스타트. 자, 우측에 안타 됐습니다. 자, 우익수 앞에 안타. 자, 3루까지 갑니다. 자, 3루에서 그대로 세이프됩니다. 신경현 선수입니다. 초공략. 자, 우중간 우익수 잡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이 사이 3루자는 여유 있습니다. 3루주자 득점 1대1 동점.
자,
신경현의 우익수 희생플라이. 상훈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 이번에는 체인지업성으로 보이는데요.
네.
자, 투수 넘겨서 2루주 잡지 못했습니다. 자, 1루자 2루에서 멈췄습니다. 자, 초공략. 자, 중견수 쪽에 안타 됐습니다. 자, 2루자 3루 돌아서 여유 있습니다. 2루자 득점, 그리고 1루주자는 3루까지.
자, 오늘 경기 정말 재밌네요.
타석에 3번 타자 크루즈. 자, 2루 쪽, 아, 2루수 또 뒤쪽에 멀리 물러나 있어서 잡았습니다. 1루에 아웃됩니다.
자, 투쓰리입니다. 투쓰리에서 자, 우측에 쭉 봤습니다. 자, 넘어갈 듯 우익수 포기합니다. 김현수 동점 홈런. 자, 두산의 젊은 선수들이 정말 대단하네요. 2-3 풀카운트에서 낮은 볼을 걷어 올려서 뭐 맞는 순간 넘어감을 느낄 수 있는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자, 들 겁니다.
네, 2대 동점. 자, 3루간 빠졌습니다. 고영민 좌측 안타.
자, 또 몰아붙이는데요.
네, 아, 결국 투수가 바뀌죠. 정민철 투수.
유원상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또 올라오네요.
네.
네.
4번 타자 김동주. 자, 낮았습니다. 볼넷입니다. 1루주자는 스타트했고 볼넷. 주자, 자, 헛스윙. 자, 그대로 2루자 3루, 3루에서 홈으로 옵니다. 자, 고영민 홈으로, 홈에서 홈인! 고영민 홈인! 자, 그리고 또 김동주까지도 홈으로 옵니다. 김동주도 홈인! 순식간에 점수가 4대2가 됐습니다.
갑자기 가라앉을 수도 있었는데.
네, 자, 바깥쪽 볼이 선언되면서 볼넷. 자, 유격수 키를 넘어갑니다. 좌중간에 안타도 했습니다. 자, 1루자 2루에서 멈췄습니다.
자, 오늘.
자, 제 4구. 자, 투수 스쳐서 2루 쪽입니다. 병살 코스입니다. 2루에 볼스아웃, 1루에 아웃 병살타입니다. 4-6-3의 병살타. 아, 보내기 번트 실패가 이렇게 또 크게 작용을 하네요.
그렇죠.
네. 자, 3루. 자, 유격수입니다. 자, 유격수 2대 잡았습니다. 자, 1루에 완만한 송구 아웃됩니다.
자, 이거 커요.
잔루 3루 득점하지 못하는 한화의 4회 초 공격. 좌측에 2루타 코스입니다. 자, 좌측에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1루에서 2루까지 가는 안경현. 2구 번트 됐습니다. 투수 잡아서 자, 3루에 늦었고 1루에만 아웃됐습니다. 보내기 번트 성공. 선상수비 초공격 우측에 적시타입니다. 자, 우측에 자, 2루타 코스. 1루에서 2루, 2루에서 3루까지 갈 듯. 자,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최상명 3루에 슬라이딩 아웃됐습니다. 3루에서는 아웃됐습니다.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자, 높게 떴습니다. 내야 플라이. 민병헌 3루수 이범호가 잡았습니다. 자, 두산의 6회 말 공격 끝났습니다만은 자, 5대2로 뒤져있는 한화 7회 초 선두타자가 바로 고동진 선수가 2루타를 치고 금민철 선수를 상대로 해서 2루타를 치고 나갔고, 금민철 선수 한 타자만 상대하고 지금 이승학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볼에서 2구 2구 좌측에 자, 적시타가 나옵니다. 2루자 3루 돌아서 고동진 득점 5대3.
자, 이 적시타 한 방으로.
자, 이 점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기 또 모릅니다.
네.
네.
안타 8개, 볼넷 2개. 자, 1루자 스타트했습니다. 바운드볼 도루 성공입니다.
자, 이거는 이승학 선수의 미스예요.
자, 네. 네. 김태균에게 적시타를 허용했습니다. 자, 3루간 빠졌습니다. 좌측 안타. 자, 2루자 3루라서 홈으로 홈인 5대4 한 점 차. 어제 경기에서도 마운드에 올랐던 송진우.
어?
네. 자, 3루가 깊숙합니다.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좌측에 빠졌습니다.
자,
자, 이종욱이 또 폼을 여네요.
참 잘 치네요.
네, 이종욱.
네. 공을 잘 본다는 얘기죠.
네, 1루자 스타트. 자, 유격수 쪽 빠졌습니다. 좌측 안타. 자, 이종욱이 3루까지 갑니다. 자, 3루에 살았습니다.
참 빠르네요.
아, 정말 빠르네요. 노아웃 주자 1루와 3루입니다. 자, 다시 또 스타트. 헛스윙 스트라이크아웃.
자, 일단 삼진이 됐고, 네.
네. 네, 삼진 됐고요. 1루자 2루까지 갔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네, 최준석 선수를 선택을 합니다. 아, 일단 루를 채워놓고 만루 작전에 성공한다면은 7구 맞겠습니다. 자, 바운드 크게 튀겼습니다. 자, 유격수.
이거 병서는 안 되네요.
자, 느린 땅볼. 1회만 볼사운. 1루에서 살았습니다. 자, 3루 홈인.
자,
이종욱 선수 홈인. 자, 행운이 두산 쪽으로 좀 따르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쪽. 자, 2루수 잡아서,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세이프 됐습니다. 네, 안타. 안경현 또 2사 후에 적시 타점을 올려냅니다.
자, 이거는 정말 크게 느껴지네요.
네, 7대4가 됐습니다.
네. 맞추기가 급급하는데,
네. 자, 좌측에 좌익수, 자, 잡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2루자 3루라서 오재원 홈인. 다시 한 점 추가.
아,
8대4가 됩니다.
이건 결정적입니다, 진짜.
2대수
그 2001년도 우승할 때 당시에 감독, 이건 아니죠.
8년 만에. 네. 아, 자. 이거는 아닌데요. 지금은 이 단기전 포스트 플레이오프에서 보복 투구가 나오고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네.
자, 3루 쪽. 3루수, 3루수가 잡았습니다. 자, 원아웃 됐습니다. 전상열 3루 쪽 파울프라이.
그런 수비를 하는 거하고 분위기는 다르다는 얘기고.
자, 이종욱 선수가 또 뛰는데요.
자, 그리고 이종욱 선수도 지금, 글쎄요.
이런 도루를 꼭 해야 되나 이러한 생각이 있어요.
역시 오해 소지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자, 좌중간에 크게 날아갑니다. 자, 좌중간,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좌익수 조원우 선수가 처리했습니다. 볼입니다. 볼넷 김동주. 자, 1루 쪽 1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자, 우측에 빠졌습니다. 이사 2루주자 이종욱 홈인 9대4 삼진입니다. 자, 긴 또 8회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평균 자책점이 2.4, 64경기에 나와서 7승 3패 1세이브 20개의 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3안타죠. 자, 2루 쪽 2루 잡지 못했습니다. 자, 우측 안타.
잘 치네요. 네.
네, 고동진 오늘 안타 4개째입니다. 자, 3루 쪽 페어볼입니다. 자, 2루타 코스. 1루자 고동진 3루까지. 자, 홈으로 옵니다. 고동진 홈으로. 고동진 홈으로. 고동진 득점. 조원우의 적시 2루타입니다. 한 점 만회 9대5. 2-3. 자, 2루 쪽. 아, 2루수가 뒤로 물러나 있기 때문에 고영민에게 걸립니다.
역시 또 이익수에 걸리네요.
네, 완전한 2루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가 2루수 평범한 플라이로 걸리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네.